안녕, 더함께새희망의 귀염둥이 마스코트 희망이야. 이번 달에도 발빠르게 새로운 소식을 들고 왔어. 그럼 지금부터 소개해줄게. 팔월에는 뷰티 인플루언서 로로와 함께 여성 위생용품을 기부했어. 로로님은 지금까지 받았던 사랑을 손길이 잘 닿지 않는 곳까지 전하고 싶었다고 해. 로로님의 따뜻한 마음 그리고 이웃에 대한 관심이 많은 분들에게 정말 큰 힘이 될 거야. 또 강서구 화재 피해 가구 복구에 지원 후원금과 생필품을 전달했어. 화재로 인해 고통받는 가구가 하루빨리 어려움을 극복하고 정상적인 삶으로 회복되었으면 좋겠어. 희망이가 꼭 기도할게. 그리고 유튜버 지원님이 다시 한번 더함께새희망과 함께 국가유공자에게 기부금을 전달했어. 지원님, 정말 당신은 엔젤입니다. 지원님은 팬 집보들과 함께 사회에 선한 영향력을 뿌리고 다니는 멋진 분이야. 아쉬운 소식도 있어. 두 달 동안 희망이랑 함께 서포터즈로 활동했던 희망이즈 삼 기가 마침표를 찍었어. 해단식에서는 이 개월간 활동했던 내용을 서로 공유하고 지금 이 활동이 자신들에게 얼만큼 도움이 되었는지 나누는 시간을 가졌어. 희망이즈들은 다들 너무 똑똑하고 멋져서 어디에 있든지 잘할 거야. 희망이가 항상 응원할게. 엄청난 소식도 있어. 마이크론 코리아는 더함께새희망과 함께 어마어마한 무더위를 뚫고 잠실 한강공원에서 플로깅을 했어. 쓰레기를 줍다가 살짝 녹을 뻔했지만 들고 있는 봉투가 터질 위기에 처해질 때까지 쓰레기를 주웠다고 해. 정말 대단하지. 마지막 소식이야. 더함께새희망은 양천구 저소득 취약계층 어르신을 대상으로 총 사천이백만 원의 성품을 전달했어. 앞으로도 복지 사각지대가 없도록 최선을 다해 지원을 하는 것이 더함께새희망이 나아가야 할 목표야. 희망이도 언제나 함께할 거야. 여름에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어. 뉴스에 다 담지 못할 만큼 더 많은 일을 하느라 희망이가 매우 매우 바빴어. 이제 무더위가 지나가고 날씨가 선선해질 일만 남았어. 더함께새희망 유튜브 구독자분들 항상 건강하고 행복해. 그럼 다음 달에 또 만나.